띵띵. 안녕. 밥 아직 안 먹었어요. 지금 연습 끝나고 받으셔도 돼요. 가고 있어요. 근데 오늘 은경 씨랑 데이트해요. 오늘 스케줄이 끝나서 오랜만에 자꾸 은경 씨가 데이트 언제 할 거냐고 계속 쫄라가지고 오늘 합니다. <clears throat> 아, 어제 새벽에 자기 전에 어떻게 연락을, 어제 집가 숙소 가서 한 열두 시 반 정도에 씻고 나오니까 한 열두 시 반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뭐 유튜브 보고 이러고 있다가 한 두 시 넘어서 연락을 받았는데 아주 좋은 소식을 들었더니 잠이 안 와가지고 한 새벽 다섯 시인가 잔 것 같아요. 그래서 프롬을 계속 들락날락 거리고, 잠깐만요. 네, 프롬을 계속 들락날락 거리고, 아, 너무 고맙다고 감사하다고 말을 하고 싶은데 또 잘못하면 또 스포가 될 수 있어가지고 아무튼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홍중이 형 지금 연습실에 아직 있을걸요? 감기 좋아지고 있어요. 어우. 음.
새로 산 선글이. 크로머스. 선글라스 벗은 게 나아요? 아, 귀걸이 뭐 촬영하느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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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뺐는데 자꾸 끼는 걸 까먹네. 또 뭐 했어? 또 뭐 했어가 뭐야? 야, 이거 옷 배지. 요즘 빠진 브랜드 이알디라고 있어요. 앙팡 리시 데 프리메. 아, 재킷 안에 옷 입었, 아이고, 이렇게 입었어요, 나시. 너무 이게 나시가 너무 많이 파여져 있어가지고 이렇게까지도 했는데 안 입은 줄 알았네. 어, 홍중이도 라방하고 있어서 미안. 잘 가. 잘 가. 가서 봐. 아니요, 보, 밥 아직 안 먹었는데 어제 은경씨한테 엄마 우리 콩국수 한 그릇 할까 했는데 거기에 파는지 안 파는지 모르겠어. 산이랑 커플 모자가 됐어요. 제가 산이 거 써보고 너무 이뻐서 따라 샀거든요. 아, 콩국수 싫어하는구나. 저 콩국수 설탕. 형은? 형은? 콩국수.
좋아해.
아니, <laughs> 설탕 좋아하냐고. 아, 고백해요. 설탕 좋아하냐고, 소금 좋아하냐고.
설탕.
설탕 끄니까 맞아. 콩국수는 설탕이야. 갑자기 좋아해요.
저희 막내 매니저 친구가 공공년생인데 김, 김고은 선배님을 좋아해요. 그 제가 어제 장난친다고 아저씨 사랑해요 그거 계속 따라했거든요. 극혐하더라고. 하지 말래. 혼났어 어제. 저 파리 안 가요. 오늘 성화형 출국했던데 너무 이쁘던데. 그래서 오늘 성화형은 연습을 못하고 어제 성화형 스케줄 늦게 끝나고 아마 저 씻고 거의 바로 나갔을걸요? 근데 아침에 너무 이쁘던데? 어제 저녁에 그 으쌰으쌰 단톡방에 잘 다녀오라고 그랬어요. 산이랑 저랑 어깨 쫙 펴고 잘 갔다 오라고. 지금 비행기에서 안무 리마인드 하고 있을걸요? <laughs> 그렇습니다. 자습 시간에 보고 있다고요? 음, 뭐 나도 자습 시, 나도 뭐 수업 시간에 딴 생각하고 했으니까. 기말 일주일 남았어? 나도 기말고사 일주일 남았어. 인스파이어 아레나에서 해, 기말고사. 콘서트가 기말고사보다는 모르겠어. 나는 항상 한국에서 처음으로 하는 콘서트는 못 즐기게 되는 것 같아. 그냥 잘해야 된다라는 생각 하나만 해, 갖고 해. 막 즐겨야지? 막 이게 안 되더라고 나는. 근데 항상 앵콜콘은 한국에서 하면 그때는 진짜 완전 놀면서 즐기면서 하고, 처음 스타트를 시작하는 서울콘에서는 진짜 그냥 잘해야지라는 생각밖에 없어.
왜냐면 진짜 요즘 콘서트 티켓 비용이 너무 비싸잖아. 그리고 더군다나 이번에는 더 멀고, 그래서 뭔가 약간 절대 실망시켜드리지 않아야 된다라는 그 생각이 제일 센 것 같고, 항상 뭐 콘서트를 할 때마다. 아, 이거 꽃 심으시네. 아이고, 고생 많으십니다. 이거 다 심으시는 건가 봐. 더우시겠다. 에이, 이걸 다 심으면 된다고? 에이. 저번에 부산 갔을 때도 저기 스테이지 뒤쪽에 자판기 있었거든요? 근데 소방관 아저씨가 그 음료수 고르고 계셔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음료수 뽑아서 드리고 도망갔어. 되게 뿌듯하게 쳐다봐 주셨어. 특히 이렇게 더운 날에는 공무원분들 너무 고생 많으셔가지고. 아무튼 저는 오늘 은경씨랑 데이트 잘 하고 오겠습니다. 근데 데이트 빨리빨리 하고 빨리빨리 잘 것 같아요. 어제 너무 잠을 못 잤어요. 한 세 시간 잔 것 같은데. 자, 가볼게요. 다시 한 번 더 감사드려요, 진짜. 이걸 자꾸 말로밖에 표현을 할 수 없다는 게 조금 답답하기도 하고 하지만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또 연락할게요. 안녕. 사랑해.